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유튜버 참피디님이 활동 중단을 선언하셨습니다. 제 영상도 이렇게 가끔 봐주시기도 하고 저도 애주가라서 혼술하면서 참피디님의 라이브를 즐겨보곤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요. 참피디님이 중단을 하시는 이유는 이렇게 글로써 밝히셨는데 아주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유튜버들이 돈 받고 광고를 하면서도 광고임을 당당히 밝히지 않고 활동을 하는 현실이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는데 오히려 그런 인간들이 현재 이제 와서 진정성을 어필하고 있고 자신은 뒷광고가 없었는데도 줄곧 타겟팅이 되어 왔다. 이런 현실이 구역질 난다. 입니다. 협찬 광고 사실을 숨긴 슈스스TV가 이번 일의 도화선이 되긴 했지만 그동안 참피디님의 행보를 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글입니다. 저도 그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몰래 광고하는 비겁한 유튜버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공정위의 보도자료가 올라온 6월 23일부터 만들고자 했던 이 유튜버들의 잘못된 협찬 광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참피디님께서는 이런 글로 인해 유튜브 흐름에 작은 호흡을 줄 수 있다면 그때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미약하게나마 제가 다루는 분야를 통해 그 작은 호흡에 도움되고자 합니다. 공정위에서는 9월부터 시행되는 추천 보증 등에 관한 표시광고 심사 지침 개정안을 공개했는데요. 이 자료에 보면 유튜버를 포함한 인플루언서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광고인데 광고 아닌 척하면서 속여왔는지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면서 오죽하면 공정위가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적어서 공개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들이 광고나 협찬을 어떻게 돌려서 말하냐면요. 이거 이 제품에 대한 솔직한 후기예요. 이 제품을 일주일 동안 사용해봤어요. 선물 받았어요. 모모 제품 체험단입니다. 모모회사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서 보내주셨는데요? 라든지 홍보 문구가 포함되어 있음이라는 말을 쓴다고 합니다. 아니, 유료 광고면 유료 광고다. 제품 협찬 받았으면 협찬이다. 왜 말을 못하는 걸까요? 그런데 이렇게라도 말하는 것은 양반입니다. 아예 이번에 문제가 된 슈스스TV 채널의 영상을 보면 유료 광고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 베이비들이 청정지역이다 생각하고 들어와서 구경하고 가도 되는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아예 돌려 말하는 것도 아니고 거짓말이죠. 광고인데 광고 아닌 척, 뚜렛 증후군이 아닌데 뚜렛 증후군인 척. 이쯤 되면 아임뚜렛의 입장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들은 왜 이렇게 광고 협찬 사실을 숨기는 걸까요? 이유는 결국 조회수와 구독자입니다. 자신의 채널은 본인만의 솔직한 생각을 보여주는 것으로 구독자를 모으고 있는데 갑자기 광고를 하면 조회수도 잘 안 나올 것 같고 구독자도 안 늘 것 같아서 그러는 것이죠. 광고 영상일 경우 대체로 조회수가 적다라는 것은 유튜버들 사이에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시청자들은 광고가 아닌 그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이네요. 광고를 주는 업체들도 대놓고 광고를 하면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유튜버들에게 광고인 것을 최대한 숨기는 쪽으로 요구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물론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받고 조회수를 통한 유튜브 수익은 수익대로 받으려고 하는 욕심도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유튜버들 중에 광고인 것을 어떻게든 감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이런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시청해주시는 고마우신 시청자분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것이죠. 저는 뭔가를 구매하지 않았어도 시청자들이 그 거짓 영상에 시간을 쏟은 것 자체가 피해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위가 공개한 이번 9월에 시행되는 심사 지침 개정안을 보면 그동안 명확한 지침이 없어서 유튜버 각자마다의 방법으로 표현되던 광고 협찬 공지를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광고 협찬 문구는 유료 광고면 유료 광고, 제품 협찬이면 협찬이라고 명확하게 써야 하고 다른 나라 언어나 줄임말로 이 문구를 헷갈리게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목에다가 이 문구를 쓸 경우에는 모바일로 봤을 때 글자 수 제한 때문에 이 광고 문구가 밀리지 않게 제목 앞쪽에 배치하라고 하고요. 댓글로 문구를 쓰거나 설명란에다가 적었는데 더보기 버튼을 눌러야 그 문구가 나오는 경우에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조심스러운 표현을 썼는데, 이건 현재 수많은 유튜버들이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광고 협찬 사실을 알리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나름 현실이 반영되어 있는 디테일한 지침인 것이죠. 하지만 설명란이나 댓글에다가 온갖 쓸데없는 말 다 써놓고 마지막에 안 보이는 곳에 광고 협찬 문구를 숨겨뒀다면 이건 당연히 문제 있겠죠. 태그 한 20개 달아놓고 그 중간에다가 ad 이런 식으로 숨겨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앞으로 문제가 안 생기려면 앞부분에 명확하게 이 문구를 써야 할 것 같네요. 또는 이 방법이 아니면 아예 영상에다가 유료 광고, 협찬 뭐 이런 배너나 자막을 달라고 하네요. 이런 공정위의 지침이 나왔으니까 앞으로 유튜버들은 이 지침에 따라서 광고면 광고다, 협찬이면 협찬이다 라고 솔직 명확하게 지침에 나온 방법으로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공개 자료를 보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뭐냐면요, 이 지침을 지키지 않는 유튜버들은 이렇게 이렇게 혼낼 예정임 뭐 이런 게 없더라고요. 만약 이 보도자료에 앞으로 이 지침을 따르지 않을 경우 해당 유튜버 명단을 공개할 예정임 정도의 문구는 써져 있었더라면 비겁한 광고 영상들이 싹 사라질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일 터지면 알아서 죄송합니다 영상 올릴 테고, 그러면 알아서 구독자 빠지니까 그건 무서워서라도 유튜버가 광고면서 광고 아닌 척하는 비겁한 영상을 올릴 생각 못했을 것입니다. 엄청난 허위 광고를 한 광고주한테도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과징금을 부과하는 것이 현실인데, 여태까지 유튜버들이 식품 관련 광고 빼고는 직접 제재를 받은 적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유튜버들은 이런 지침 따라야 함이라고 해놓고 앞으로는 어떤 불이익을 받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개정안이 9월에 시행된다고 하니까 이런 내용이 앞으로 추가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뒷광고하는 인플루언서 처벌에 대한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 중임, 이 정도 문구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언제까지 몰래 하는 광고들 우리가 보고 있어야 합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